예, 이번에 국내외 선물시장 투자 전략 짜겠습니다. 선제 트레이더의 선물 하이킥 시간이고요. 선제 트레이더 오늘은 전화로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어, 야간 선물 시장이 소폭 오르기는 했던데 오늘 국내 투자 전략은 어떻게 짜고 계십니까?
네, 우선은 뭐 이렇습니다. 일봉상에서 어제 추세를 깬 상태에서 지금 삼백사 지수까지 밀렸던 모습들입니다. 전반적으로 삼백삼 지수 하단부들 지지력들 있긴 하지만 이미 좀 지켜줘야 될 추세선을 약간 이탈한 모습에 아래 하단부를 오늘 지켜내는지 굉장히 중요하다, 뭐 이렇게 보겠습니다. 우선은 삼백사 지수부터 삼백삼 지수들 예, 지수 추세를 지켜낼까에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우선 굉장히 특이한 거는 에스앤피 나스닥 전반적으로 뭐 crude 오일처럼 어제 오전 열한 시 이후에 대부분 차트들이 반등을 해준 모습들이었습니다. 근데 우리 시장은 추가적인 열한 시 이후에 급락이 한 번 더 있었고요. 그 이후에 다른 차트들, 다른 지수들 다 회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회복을 야간장까지 하지 못하는 모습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우리 시장만 유독 하단부에서 회복을 하지 못하고 있다. 자, 중요한 거는 이제 우선 얘네들이 추세를 얘를 빼기 전에도 우선은 이 구간들 지지 반등을 한번 해주는지를 봐야 되는 관점이고요. 우선 무너지기 전까지는 추세를 약해서 깨뜨리긴 했지만 아직 가로저항점들 무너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지지력의 보합권 매매 전략들 유효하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다면 중요한 거는 오늘 야장에서의 반등 여력을 줬던 아이들 추가적으로 지지를 해주고 추세를 건드리고 넘어갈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겠죠. 그래서 우선은 눌림 매수 반등을 좀 노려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뭐 전반적으로 지금 삼백오 지수, 그 다음에 삼백칠 지수 이렇게 두 자리를 나눠서 안착을 하는지에 좀 주목할 생각입니다. 야간장 때 삼백오 점 삼공대에서 마무리가 된 모습들이고요. 중요한 건 삼백오 점 후반대 일 차 저항이 굉장히 강하게 놓여있는 상태고요. 어제 주간장의 종가 부근이죠. 그 이후에는 삼백칠 점 팔공대 또 강한 저항들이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구간들 눌림에서의 지지력에 다시금 배팅해서 이 윗자리를 오늘 되돌아가서 이 중간 추세를 넘지 못하더라도 우선은 추세를 깨지 않고 보합권에서 머물러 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하단부들 제약을 보고 그 다음에 얘네들 추세 매도를 보시려면 올라온 아이들이나 깨진 다음에 보시는 게 좋고요. 우선 깨기 전에는 이 구간들 보합 예상하고 보합권 매매 전략을 그대로 펼치겠다. 한마디로 뭐 눌림 매수 전략에 깨지기 전까지는 단타 매수를 지속적으로 보겠다는 전략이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번에는 유로 에프엑스, crude 오일, 골드 등 해외 선물시장 투자 전략도 여쭤볼게요.
네, 어제 서울경제 신세계를 통해서도 말씀드렸는데요.
예.
뭐 전략적으로는 저희가 가격 조정을 해서 굉장히 수익을 잘 내는 구조였으나 여전히 큰 그림들은 아직 고민해야 될 게 많다. 한마디로 달러 인덱스 기준으로 보자면 달러 인덱스는 이 구간에서 밀려서 여기 보합을 계속 뛸 건지 아니면 얘네들을 눌림을 한번 줄 건지 여전히 고민되는 상황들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거죠. 저희가 전략을 이렇게 짰었습니다. 육십사 점, 아니, 구십사 점 칠공대 안착 못한다. 재반등했을 때도. 그래서 얘 매도에 얘 단타 매수는 가능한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질지 얘를 지키고 지속적인 보합을 뛸지는 확정을 짓지 못한다. 그렇다면 어제는 이미 이 구간들 저항을 받고 출렁거렸기 때문에 얘네들 매매는 하기가 수월했었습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저가를 지켜내는 건지 아니면 아래 구간까지 한번 빠졌다가 되돌림을 줄 건지, 한마디로 얘네들 일봉상에서의 전 고가를 계속적으로 지켜줄 건지 시장도 헷갈릴 거라는 거죠. 한마디로 지금도 일봉상에서 보자면 거의 수렴 구간에 드는 모습들 보이고 있, 보이고 있습니다. 고가를 높이지 못하고 저가도 낮추지 못한 현상들이죠. 그래서 우선은 가장 좋은 거는 달러 인덱스가 한 번 더 깊게 빠진 이후에 반등 노린 게 좋으나 우선은 이 구간에서 매매를 하시려면 우선 보합권 매매를 인정하시고 싸우는 게 좋다. 그래서 달러, 달러 인덱스는 아직은 혼조세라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렇다면 이겁니다. 어제 저희가 저가 일 점 일육칠삼공 지지력의 매수, 그 다음에 매수, 그 다음에 매수를 하는데 좀 조심해서 마지막에는 해야 된다. 뭐 이렇게 어제 생방송에서까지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어제 목표를 여기 안착 못하기 때문에 우선 일 점 일칠공공공대 올청이 들어왔고 다시 재매수 전략을 펼쳐서 지속적인 보합권 예상하고 어제 싸웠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일 점 일칠일공공대를 돌파를 할 거냐에 대한 문제고요. 우선은 가장 오전 중에 그림은 이 구간에서의 보합 혼조세가 예상된다. 한마디로 어제 구간들 지지력을 지켜내고 싸우고 있는 도중이기 때문에 그 윗구간들 돌파 여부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한마디로 얘네들을 한마디를 다시금 올려놓을 수 있는 윗마디를 공략할 수 있느냐에 대한 문제죠. 우선은 이 구간까지를 먹는 게 일 차고요. 그 다음에 이 구간에서 돌파 여부를 보시려면 충분한 돌파를 예상할 수 있어야 되나, 아직까지는 지키고 있는 싸움이고, 그 다음에 윗구간들 일 점 일칠일공공대는 아직 저항들이 강하기 때문에 무작정 쫓아가기도 어렵다. 유럽장 이후에 큰 흐름들, 힘이 있는 흐름이 나올 때 그때 추가적인 반등은 보셔야 될 거고요. 그걸 본다는 거는 얘네들 음봉을 유지하면서 아래 구간을 깬다는 전략이기 때문에 여전히 유로 달러도 박스권의 오차 구간이죠. 저희가 어제 얘네들 핵심 박스의 윗구간 오차 구간이다. 그래서 얘네들 충분히 돌파되는지를 지켜보고 매매를 하셔야 된다. 자, 그렇다면 우선 예상 저항은 윗구간들 일 점 일칠일공공대 그대로 둘 거고요. 그 다음에 얘네들 일 점 일칠공공공대를 중심으로 혼조세 뛰는 보합권 예상하고 우선은 전략을 펼칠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crude oil입니다. 자, crude 오일 매도 전략을 펼쳤었고요. 이 구간들 육십칠 점 이공대 안착 못한다에 배팅을 해서 뭐 월물이 칠월물인데 지금 이제 팔월물로 거래를 하셔야 되겠죠. 자, 팔월물 기준으로는 육십칠 점 일공을 안착 못하는 그림의 아래 구간들 지지력들. 그래서 어제는 매수 배팅을 했었고요. 오전 중에 매수 배팅을 도입했는데 출렁거림이 있어서 다시 되돌아가는 거 보고 육십오 점 오공 위에서만 매도를 본다. 그래서 목표는 육십오 점 오공을 잡고 끌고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오공, 오사부터 매도를 치고 그 다음에 육십육 달러 맞고 분할 하나 대비하고 본다. 그래서 여기서의 다시 변곡이 일어난지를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 추세 저항이기 때문에 매도 유지하심이 좋고요. 반등 시에 매도 전략에 육십육 달러 안착 못할, 못할 시에는 지속적인 매도 관점으로 육십사 점 사공오공까지 끌고 가는 전략들 세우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골드입니다. 골드는 어제 이 구간들 보합을 계속적으로 인정하고 싸우겠다. 그래서 위아래 매수 매도 전략을 펼친다 말씀을 드렸고요. 일봉상에서의 추세 하단부가 있기 때문에 바로 쫓아가는 건 어렵지만 눌림에서 매수 전략은 유효하겠다. 지속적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가 지지력의 중심 근처에 있기 때문에요. 얘네들은 눌림에서 오늘 지속적으로 얘네들 돌파 여부에 주목하면서 매매를 한다. 여전히 계속 보합권 매매 전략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특히 중간중간 체크하셔야 될 게 어제 양봉 전환의 음봉, 그 다음에 또 양봉, 음봉 전환이 지속적으로 됐었습니다. 한마디로 그것 때문에 수렴 구간에 들어서서 있는데 추가적인 음봉의 유지인지 아니면 여기서 양봉을 만들어서 지속적으로 고가는 높이지 못하겠지만 얘네들 보합을 띄는지 주목하면서 보시라. 추세는 눌림에서 어차피 매수를 추가적으로 더 봐야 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걔네들을 이 구간들 혼조세를 잘 이겨내시고 유리한 자리를 온다면 얘네들 눌림 매수권 전략까지를 고려하시면서 전략을 짜놓으신다면 큰 무리는 없을 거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